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락원의 인강 추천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인강 100% 현지 영상으로 배우는 패턴 일본어라는 강의예요. 이 강의의 특징은 실제로 일본 현지에서 인터뷰 내용을 담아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실제로 인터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실제 사람이 나와서 이제 일본어를 하는 질문에 대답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인터넷 강의라기보다는 일본 예능이나 일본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특히 저는 일드를 진짜 좋아하는데 공부를 하면서 마치 일드 보는 느낌으로 볼 수 있으니까 그냥 지루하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그냥 이렇게 그냥 저도 일드를 보면서 일본어를 진짜 많이 배웠거든요. 실제로 쓰는 말이니까 아무래도 강의에서 뭐 딱딱하게 뭐는 뭐예요, 뭐는 뭐예요 이렇게 배우는 것보다는 훨씬 재미가 있잖아요. 일드는 이제 재미는 있지만 제가 자막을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자막을 솔직히 한국어 자막을 보니까 그 말을 알아들어도 그 문장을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강의다 보니까 인터뷰 내용을 담고 이제 인터뷰가 끝난 후에 선생님께서 그 인터뷰에서 나왔던 문장 분석을 해주시고 이거는 왜 이런 뜻이 되는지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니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100% 현지 영상으로 배우는 패턴 일본어라는 강의는 60개의 패턴을 학습할 수 있고 회화까지 읽힐 수 있는데요. 한 강의가 패턴 강의, 인터뷰 강의, 회화 강의, 패턴 퀴즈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패턴 강의에서 먼저 표현을 연습을 하고
행위 주고받기, 手あげる, 手あげる 라는 표현에 대해서 함께 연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구문을 연습하기 위해선 일단 주다, give 동사에 대해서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인터뷰 강의에서 실제로 제 사람이 나오는 인터뷰를 보고 학습을 한 다음
友達が家に来たら、まず何をしますか？
とりあえずお茶を作ってあげます。
とりあえずお茶を作ってあげます. 자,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자, 패턴 체크해 볼게요. 자, 맨 마지막에 있는 てあげます인데요. 자, てあげます는 해줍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 해줍니다, てあげます는요, 우리가 남에게 해줄 때, 그리고 남이 남에게 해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お見舞いの時に何を持って行きましたか？
私がいちごが好きなので、友人にいちごを買ってあげました。
私がいちごが好きなので友人にいちごを買ってあげました.
자, 여기서 패턴 맨 마지막에 나와 있죠. てあげました인데요. 자, てあげる의 과거형이죠. 자, 그러니까 てあげました는 해 주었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무엇을 해줬냐면, 자, 사다 라는 뜻의 買う의 태형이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買ってあげました라고 하면 네, 그렇죠. 사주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一日の中で一番大事な時間は？
子供に毎晩絵本を読んであげる時間が大事です。
회화 강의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간 그런 회화 표현들을 배우고
さっきから何を見ながらニヤニヤしているんですか？
山本さんから借りた漫画を読んでいるんですが、とても面白いんです。
山本さん？韓国語学科の山本さんですか？
はい、そうです。
<laughs> 実はその本、私が彼女に貸してあげたんですよ。
마지막으로 패턴 퀴즈로 복습을 하고 완벽하게 익히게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착착착 쌓여져 있어요. 제가 일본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어휘 중에 하나로 나니나니 카모시레나이 이걸 골랐는데요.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先生の好きな飲み物は何ですか？
先生はコーヒーが好きかもしれません。
先生はコーヒーが好きかもしれません。 자, 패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かもしれません 이 부분이죠. 우리말로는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明日の天気はどうなると思いますか？
今日は春なのに寒いので、明日は暑いかもしれません。
今日は春なのに寒いので明日は暑いかもしれません 이라고 대답을 했네요. 자, 패턴 かもしれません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라는 뜻인데 앞에 보니까 덥다 라는 뜻의 暑い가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暑いかもしれません 이라고 하면 더울지도 모릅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친구랑 대화할 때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러면 친구랑 대화할 때는 이런 마스형을 안 쓰니까 그냥 맨날 知らない 이렇게 かもしらない 이렇게 네네네 明日なんか暑そう 이렇게 들었을 때 뭐 暑いかもしれない 이런 식으로 明日は寒いかもしれない 이런 식으로 そのケーキ多分美味しくないかもしれない 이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그냥 일본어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보고 익히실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특히 평소에 일드나 일본 예능 같은 걸 좋아하셨던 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직접 가서 배우는 게 가장 효과가 좋긴 하겠지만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국에 직접 생생한 일본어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딱 맞는 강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강의를 활용해서 정말 일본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느낌으로 즐겁게 그리고 탄탄하게 일본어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잘 썼지만 뭔가 조금 부족했던 그런 어휘들, 그리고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했던 어휘들도 탄탄하게 공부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다들 화이팅! 안녕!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